아직도 옛날 구식 선풍기를 사용한다고요? 이렇게 압도적 성능과 예쁜 디자인이 있는데도요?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요즘 가전제품이 점점 가성비가 좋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선풍기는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성능도 좋아져 깜짝깜짝 놀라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대충 오프라인에서 구매하고 있어 이 부분이 아쉬워 좋은 선풍기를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엔 소개드린 제품 중 제품 소개팅 기준 가장 괜찮다고 생각하는 제품을 추천드리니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제품 구매 정보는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샤오미 스마트 프로2. 샤오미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브랜드인 만큼 믿을 수 있는 성능과 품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샤오미가 자랑하는 특유의 스마트한 기능들이 큰 장점인데요. 전원 코드와 플러그 소켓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이 선풍기는 필요할 때 언제 어디서나 상쾌한 자연 바람을 제공합니다. 무선 사용과 간편한 휴대성으로 실내뿐만 아니라 야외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죠. 또 내장형 33.6Wh 리튬이온 배터리 팩과 12V 저전압 설계를 통해 예상치 못한 정전 시에도 배터리를 통한 선풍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최대 18시간의 배터리 수명으로 예상치 못한 순간에도 시원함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마그네틱 충전 독에는 과충전 보호 장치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는 배터리가 완전히 충전될 시 자동으로 충전을 중지함으로써 편리하고 전력 소모를 최소화해준다는 장점도 있죠. 직관적인 배터리량 표시 등으로 배터리 잔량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는 것도 정말 큰 매력이 아닐 수 없겠죠. 여기에 7+5 이중 날개 모양은 기존 선풍기 날개에 비해 훨씬 부드러운 바람을 발생시키며 공기 소용돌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여 더 넓고 부드러운 편안한 바람을 선사합니다. 무작위로 시뮬레이션된 자연풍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더블 레이어 날개 구조가 공기 흐름을 와해시켜 자연 바람보다 더욱 편안한 바람을 제공하죠. 특히 이 제품은 brushless DC 모터를 장착했는데요. BLDC 모터는 알루미늄 코일에 비해 작동 효율과 수명이 높고 일정한 속도로 작동하여 보다 안정적이며 에너지 절약성이 뛰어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고효율 선풍기 날개를 장착해 최대 20.28 3제곱미터분의 공기 흐름을 발생시킬 수 있죠. 이는 AC 모터와 비교했을 때 효율성이 약 25%나 향상된 것을 보여줍니다. 이 외에도 조절 가능한 140도 회전 송풍은 온 가족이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선풍기의 상단 제어 버튼 외에도 음성 제어, 마이홈, 샤오미 홈 앱을 통한 원격 제어, 다른 샤오미 스마트 홈 장치와의 스마트 상호작용을 지원하여 편리합니다. 100단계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퇴근길에 집에 가자마자 시원한 공기를 맞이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땐 24시간 사전 설정 타이머로 필요할 때마다 시원한 환경을 조정할 수 있다는 점, 옛날엔 상상도 못했던 기능인데 세상 참 좋아졌죠. 테이블과 바닥 모두에 사용할 수 있도록 상단과 하단의 금속 기둥을 원클릭에 분해 조립할 수 있어 편리한 기능까지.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은 10만원 중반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노크아든 타워팬. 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이라면 날개에 다칠까봐 걱정 많이 하시잖아요. 이 제품은 선풍기 날이 없어 사용 중 손에 가까이 있거나 호기심 많은 반려동물이 있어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특징입니다. 날개가 없으니 팬에서 직접 바람을 전달하지 않아 부드럽고 순한 바람이 시원함을 전달해주고요. 선풍기 날개에 쌓이는 먼지 걱정 없이 날개 분리할 필요가 없어 부드러운 천으로 가볍게 닦아주면 청소 끝! 너무 간편하죠? 초미풍부터 강력 바람까지 원하는 바람의 스타일로 12단계의 섬세한 조절이 가능하며 이 제품 역시 BLDC 모터를 사용하여 조용하지만 강력하게 고출력, 저소음, 저발열의 안전성을 갖췄습니다. 여기에 1차 전면 필터, 2차 후면 필터, 총 2중 먼지 필터로 신선한 바람을 선사하며 공기순환용으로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어 여름이 아니어도 활용도가 높기까지 공기청정기 남부럽지 않은 제품이죠. 또 42cm 폭의 일반 선풍기에 비해 25.4cm 폭의 헤드가 크지 않은 슬림한 디자인으로 좁은 공간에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넓은 거실은 물론 원룸, 작은 방에서도 공간 활용이 가능하여 주변 인테리어에 방해 없이 쾌적하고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격 리모컨 사용으로 사용도 보관도 간편하며 후면에 자석식 리모컨 거치대가 있어 리모컨을 잃어버릴 걱정은 NO! 이제 이불 밑이나 가전제품 뒤를 샅샅이 찾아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장점이 있고요. 이 외에도 LED 무드 등이 장착되어 있어 야간에는 분위기 있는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별다른 조명 없이 선풍기 하나만으로 실내 분위기까지 조성해주니 그야말로 올인원 제품인 셈이죠. 여기에 쉽고 간단한 터치식 디스플레이까지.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은 10만원대 중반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스테나 서큘레이터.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 또한 날개가 없는 제품인데요. 오직 바람만 허락하는 얇은 송풍구로 어린아이의 손가락이나 이물질이 들어갈 수 없어 사고 위험이 없습니다. 혹여나 아이나 반려동물이 제품을 조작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어린이 잠금 모드까지 갖춘 안전한 선풍기로 공기청정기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두 개의 청정 필터를 사용하여 양방향에서 공기와 함께 유입된 먼지를 비롯한 각종 불순물을 제거하여 쾌적함 그 자체인 순수한 바람을 만들어냅니다. 청정 필터 위에 펫 필터를 추가한 더블 레이어 구조로 반려동물의 털을 가장 쉽게 걸러내며 필터링된 털은 청소기로 흡입하거나 가볍게 털어낼 수 있어 위생적입니다.
간단하게 열고 닫을 수 있는 마그네틱형 소프트 클로징 커버로 필터 교체와 청소까지 매우 간편합니다. 독자적인 air softening 기술로 청정 필터로 깨끗하게 정화되는 공기는 클렌징 튜브를 거쳐 신선한 자연 바람의 감촉 그대로 전달됩니다. 역시 고성능 BLDC 모터를 탑재하여 강력하고 안정적인 바람까지 선사하죠. 시끄러운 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주목! 이 제품은 일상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 내부를 3단계에 걸친 방음 구조 설계, 바람 소리를 최소화하였는데요. 일반 제품 평균인 53dB에서 52% 감소된 25dB로 나뭇잎 부딪히는 소리와 속삭이는 소리 중간 정도의 낮은 소음을 자랑합니다. 10m까지 도달하는 바람은 먼 곳까지 부드럽게 도달하여 공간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죠. 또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어 활용도 또한 무척이나 높은 이 제품은 봄철 답답할 땐 상쾌하게 공기를 순환하고 무더운 여름엔 에어컨과 함께, 건조한 가을엔 가습기와 추운 겨울엔 온풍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어 사계절 공기 케어가 가능하다는 장점까지 갖췄습니다. 여기에 최대 120도까지의 회전각도, 자유롭게 설정 가능한 12단계 세기, 일반풍, 자연풍, 수면풍으로 이루어진 3가지 모드로 원하는 대로 맞춤 설정이 가능하고요. 6m 거리에서도 제품 컨트롤이 가능한 편안한 그립감의 리모컨을 구비하였습니다. 전력량 38W의 절전형 에코 선풍기로 최대 풍속 기준으로 하루 12시간 사용 시 한 달 1,500원 미만이라는 놀라운 전기세까지 대박입니다. 이 제품은 타 제품보다 약간 더 높은 가격대로 현재 20만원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클레어 F3 폴딩 선풍기. 이렇게 예쁜 디자인의 선풍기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데요. 세계 4대 디자인 어워드인 IF 디자인에서 수상을 했을 만큼 디자인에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점은 대한민국에서 직접 개발, 생산까지 한 제품이라고 하니 정말 요즘 보기 드문 국산 제품이죠. 옐로우와 화이트 두 가지의 선명하고 예쁜 컬러와 디자인이 눈에 띄는 제품입니다. 보이시나요? 정말 재미있던 점은 바로 90도 각도 조절입니다. 게다가 180도 팬 헤드가 상하 조절까지 가능하다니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이렇게까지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은 처음 보네요. 접이식 구조를 정말 잘 활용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든 쉽게 보관이 가능한 7cm의 슬림함으로 침대 및 소파 아래, 책장 및 가구 사이 등 좁은 틈에 수납하고 보관하기에 매우 용이합니다. 예쁜 디자인뿐만 아니라 스펙 부분도 정말 빵빵합니다. 26cm의 직경 7엽 날개와 고성능 BLDC 모터를 통해 22.2dB의 저소음 설계를 완성했습니다. 마치 나뭇잎이 부드럽게 살랑대는 수준밖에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그리고 전작 대비 날 부분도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점이 정말 대박인데요. 2400mAh 배터리가 2개가 탑재되어 있어 무선 사용 시 최대 18.5시간 사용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든 시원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또한 클레어 무선 선풍기는 과충전, 과방전 과전압, 쇼트 방지 등의 배터리 보호 회로인 PCM 안전회로 내장으로 과열로 인한 배터리 폭발을 방지했습니다. 게다가 무선으로 사용 가능한 리모컨과 간편한 이동을 위한 아치형 손잡이, 유선은 물론 무선 사용도 가능하며 언제 어디서나 자유로운 이동성을 자랑합니다. 이 외에도 1시간부터 7시간까지 시간 단위로 예약 가능한 타이머와 저소음, 최적의 수면을 위한 수면 모드를 장착하여 생활의 편의를 도와주며 쉽게 분리가 가능한 구조로 물세척 후 깔끔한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까지. 현재 이 제품의 가격은 10만원대로 정말 합리적입니다. 다섯 번째, 한경희 이지라이프 선풍기. 이 제품은 좌우 회전 및 상하 회전의 3D 입체 회전이 가능한 구조로 설계되어 어느 방향으로도 바람을 널리 보낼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선풍기와 달리 3D 입체 회전이 스크루 윈드를 생성하여 더욱 탁월한 공기순환을 보여줍니다. 또 안정성 높은 고급 모터인 BLDC 모터와 안정감을 주는 최적의 구조인 실협 날개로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선사하며 24단의 섬세한 풍량 조절 기능은 물론 수면풍, 자연풍 기능으로 상황에 따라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죠. 온도 센서 모드로 설정하면 제품에 미리 내장된 온도 센서의 설정값에 의해 주변 온도에 맞춰 자동으로 풍속이 조절되니 말하지 않아도 알아서 하는 똑똑함까지. 버튼만 누르고 올리면 조립이 끝나는 최대 108cm의 키높이 구조 설계로 침실부터 거실까지 어디서나 멀리까지 바람을 전달해 집 어디에서나 시원함을 느낄 수 있으며 본체의 타이머 버튼을 터치하면 1시간 단위로 최대 15시간까지 타이머를 설정할 수 있어 온도에 이어 시간까지 스마트하게 조절해줍니다. 여기에 세련된 디자인은 덤이죠. 한눈에 보이는 LED 표시창과 기본으로 제공되는 간편한 슬림 리모컨, 전용 앱을 설치하면 스마트폰을 블루투스 리모컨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능까지. 본체 오른쪽 보관함에 수납할 수 있는 리모컨은 자석이 내장되어 모터 상단에도 부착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타사 대비 촘촘한 안전망 설계로 안정성을 높였으며 덮개를 돌려만 주면 손쉽게 안전망을 여닫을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간단하게 조립과 분해를 쉽게 할 수 있으니 조립을 어려워하는 1인 가구원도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쉽게 조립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10만원 중반대입니다. 마지막으로 제품 소개팅, 그래서 너는 뭘 추천하는데? 정리 시간입니다. 첫 번째, 자녀 또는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어요. 솔직히 선풍기가 안전하긴 하지만 위험성을 제로로 낮추려면 선풍기 날이 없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심리적으로 안심이 되는 게 남다르니까요. 그래서 이노크아든 또는 스테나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단순히 선풍기뿐만 아니라 서큘레이터 기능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사계절 내내 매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작은 공간에서 살아요. 아무래도 선풍기는 부피 차지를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한데요. 이 문제를 완벽히 해결해줄 클레어 선풍기를 추천드립니다. 효율적인 접이식 구조로 좁은 틈 같은 곳에 보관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디자인도 정말 예뻐 일석이조 제품입니다. 어떠셨나요? 지친 여름은 그만! 이제 버티지 말고 오늘 소개드린 제품을 구매해보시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